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 아멘. 지금으로부터 한 오십여 년 전에 조 전도사님이란 분이 계셨습니다. 그분이 천막교회를 만들어 놓고 참 한 성도가 그때 한 백여 명 정도 모였을 때에 이렇게 목회를 하는데 하루는 집에 와서 이렇게 있는데 좀 처량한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맨날 설교할 때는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다고 그렇게 맨날 설교를 했는데, 기도하면 이루어진다고 설교를 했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뭐 침대도 없고, 아 침대야 뭐 그 당시 뭐 다 방바닥에서 자니까 뭐 그런다 하더라도, 아 그래도 설교하려면 좀 책상이라도 의자라도 좀 있어야 되고, 또 심방 다니려면 뭐 자가용은 없더라도 그 당시 자가용은 뭐 귀했죠. 그러니까 뭐 자전거라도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, 또 그 당시는 또 이렇게 길들이 다 오르락내리락 하니까 이왕이면 자전거도 좀 이렇게 좀 기아가 여러 개 있는 그런 변속할 수 있는 아 그런 그 자전거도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, 돌아보니 뭐 조그마한 방에 뭐 형편없는 데서 이렇게 계속 목회를 하고 있다는 게 너무 힘이 들었어요. 그래서 아 그래 뭐 기도하면 다 주신다고 그랬으니까 오늘부터 기도하자, 그렇게 마음을 먹었대요. 그래서 하나님 의자도 주시고 책상도 주시고 자전거도 주시옵소서, 주실 줄 믿습니다, 믿습니다 하고 기도를 했는데 아, 육 개월을 기도해도 어, 의자도 생기지 않고 어, 책상도 살 돈도 생기지 않고 뭐 자전거는 말할 것도 없고 그러더래요. 그래서 하루는 또 새벽에 하나님 명색이 전도사가 설교하고 뭐 기도하면 다 이루어진다고 그랬는데 육 개월을 기도해도 의자도 하나 안 주시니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? 막 기도를 했는데 막 처량하고 막 낙심도 되고 별 생각이 다 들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열심히 기도를 했는데 갑자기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떠오더라는 거야. 야, 의자를 주어도 어떤 의자를 달라는 거야? 어, 책상을 달라고 그러는데 네가 원하는 책상이 뭐야? 어, 네 자전거 달라고 그러는데 자전거 어떤 거 달라는 거야? 자전거도 종류가 많잖아. 그런 음성이 딱 들리더래요. 어, 그래서 아차 그렇구나 하고 생각을 했대요. 의자는 아 그래도 바퀴가 좀 달려가지고 이렇게 탁 앉아서 이렇게 밀면 이리로 가고 저렇게 저렇게 하는 그런 의자가 있으면 좋겠다. 바퀴가 달려있고 아, 철제고 좀 이렇게 좀 그런 의자 좋겠다. 책상은 그 당시에 그 호마이카 책상, 반달반달하는 그 호마이카 책상이 좋게 보여서 호마이카 책상을 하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전거는 이왕이면 튼튼하고 아, 한제보다는 미제가, 그 당시 뭐 자전거도 우리나라에서 자전거도 제대로 못 만들었으니까 미제로 주시면 좋겠고, 이왕이면 언덕 오르락내리락 해야 되니까 아, 기아가 있는, 적어도 삼 단 이상 기아가 있는 그런 자전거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기도를 했대요. 그래놓고 나니까 막 갑자기 기쁨이 금방 뭐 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하나님이 막 금방 이루어질 것 같더래요. 그래서 수요일 밤인가 저녁에 설교했대요. 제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의자도 주시고 책상도 주시고 자전거도 뭐 기아가 있는 그런 좋은 자전거를 아, 주셨습니다. 막 그렇게 선포를 했대요. 그랬더니 막 그, 그 시골에 그 천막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이에요. 아니, 우리 전도사님이 지금 책상 의자도 없고 뭐 자전거도 없는데 갑자기 그거 하나님 주셨다고 하니까 어 그래요. 그러면 예배 끝나고 가서 봅시다. 막 그러더라는 거야. 아, 이제 청년들이 온다고 그러니까 이제 걱정이 생기더라는 거야. 하나님 큰일 났습니다. 이거 기도해놓고 선포를 했는데 청년들이 와갖고 그 자전거도 봅시다 하면 그 의자 같은 거 보여줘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지혜를 주옵소서. 그랬더니 아, 뭐가 하나 떠오르더래요. 그래서 청년한테 그랬대요. 아니, 그 여자가 임신을 했을 때 그 안에 아기가 있냐 없냐고. 그러니까 아, 있죠. 그 배가 불룩 나왔으니까 분명히 그 아기가 있죠. 아, 그런데 안 보이는데 어떻게 있는지 아냐고. 아이, 그래도 임신하고 이렇게 배가 나오니까 있는지 알죠. 그래서 그랬대요. 마찬가지 나도 지금 기도를 해가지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그게 지금 내 뱃속에 딱 들어가고 지금 배 임신된 상태라고 지금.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 <laughs> 자전거도 나오고 이제 책상도 나오고 의자도 나오니까 조금만 기다려라고 그러더니 막 청년들이 웃고 갔대요. 아, 그래도 마음속에 이제 청년들이 이제 그렇게까지 하고 선포까지 했는데 막 마음에 에, 막 여러 생각이 들더래요. 근데 뭐 기도해도 바로 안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. 그렇게 한번 한 서너 달 지나가지고 이게 기도 시작한 지 한 십 개월쯤 돼가지고 진짜 바퀴 달린 의자도 하나 왔고 호마이카 책상도 왔고, 어, 자전거는 뭐 선교사님이 쓰던 건데 새 건 아니지만 중고라도 미제, 에? 다단기아가 있는 그런 자전거를 받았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그 후로부터 이 양반은 계속 성도들한테 어? 기도할 때 그냥 대충 기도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기도하라. 막 이제 이렇게 했대요. 이분이 안수를 받아갖고 이제 조 목사님이 되셔가지고 어느 교회 설교로 갔더니 그 교회 사모님이 아유 우리 교회 그 자매님이 한 분 계신데 아 지금 기도를 했는데 응답이 안 된다고 지금 어? 목사님하고 상담 좀 하고 싶어 한다고. 그러니까 아, 무슨 상담이냐고. 아 그랬더니 지금 삼 년 동안 기도를 하는 게 뭐냐면 이 노처녀가 남편을 달라고 이렇게 기도했는데 지금 아직 결혼을 못했다고. 아니 삼 년씩이나 기도했는데 어떻게 응답을 못 받냐고. 아, 들어오라고. 돌았더니 아, 이렇게 응답이 안 된다고 그러더래요. 그래서 자매님, 신랑이 키 큰 사람을 원해요? 키 작은 사람을 원해요? 키가 대략 얼마쯤을 원해요? 그랬더니 아, 얼마쯤 원한다고. 그러면 그거 써놓으시라고. 그래서 쓰고. 그 다음에 허리 오는 게 좋습니까? 약간 통통한 그런 남자가 이게 좀, 좀 이렇게 좀 근육이 좀 있는 그런 사람을 원합니까? 아, 호리호리한 남자를 원한다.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나이는 뭐, 뭐는 하고 한 열 가지를 물어보고 그걸 쓰라고 그랬대요. 해놓고 안수기도 해주고 이제 집에 가서 이거 종이 딱 거울에다 붙여놓고 맨날 그 화장할 때라든지 그 거울 볼 때마다 그거 보면서 그 열 가지를 놓고 기도하라고 그랬대요. 그리고 이제 이 양반은 잊어버렸죠. 자기 교인 아니니까. 근데 몇 달 있다가 그 사모님한테 전화가 왔더래요. 목사님, 목사님, 좋은 일이 있습니다. 뭔 일인데요? 그러더니 아, 그 노처녀가 드디어 시집을 갔습니다. <laughs> 그러더래요. 어, 여기에 좀 약간 문제는 있을 수 있어요. 신학적으로. 예를 들어서 어, 기도했는데 너 자전거 뭐 하느냐? 어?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, 기도하라는 말씀으로 알았다. 근데 그게 하나님의 음성인지 아닌지 좀 위험할 수 있어요. 어, 자기의 어떤 감정을 이게 하나님의 응답으로 볼 수 있느냐 없느냐 조금 좀 그런 우려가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이분의 그 책을 어, 읽으면서 느낀 것이 뭐냐면 하나님한테는 구체적일 필요가 없지만 나한테는 구체적인 기도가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? 기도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기도가 이루어진지 안 이루어진지 어떻게 알아요? 그냥 기도했는데 그냥 어, 어, 노처녀한테 어떤 남자가 딱 생겨서 결혼했다. 이게 하나님이 기도 응답하신 건지 그냥 우연히 맡아가지고 그냥 만나서 그냥 결혼한 건지 잘 기억이 안 되잖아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자전거를 놓고 기도를 했는데 어, 기아가 있는 자전거 미제를 원했는데 진짜 미제가 오고 어, 다단기아 그런 어, 자전거가 생기면 아, 하나님이 응답했구나 어떤 그런 확신이 들지 않겠어요? 하나님이야 이미 다 아시고 구체적으로 하든 그냥 하든 상관없지만 기도하는 자신한테는 구체적인 기도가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근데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보면 십육 절에 보겠습니다. 저기 십육 장 십육 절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을 때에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이었더라. 근데 바로 십칠 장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습니다. 그러면 팔십육 세하고 구십구 세 사이에 십삼 년 동안에 아브라함의 행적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가 무슨 기도했다든지 뭐 뭔가 사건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사건이 없어요. 근데 제가 이걸 딱 보고 난 다음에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생각이 있어요. 뭔 생각이 떠오르냐면, 아니 지금 팔십육 세에 없던 아들이 하나 생겼는데 얼마나 이쁘겠어요. 정말 그 손자 같은 그런 참 늦둥이, 늦둥이 하나를 안고 이 할아버지 이 아브라함이 막 너무 좋아갖고 하다 보니까 기도할 틈이 없는 거예요. 그냥 사건이 하나도 없어요.
즉 아브라함이 어, 이 전에 우리가 내용을 조금 다시 한번 상기해 보자고요. 일흔다섯 살 때, 칠십오 세 때에 하나님이 너희가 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. 그래갖고 행선지도 모르고 그냥 하나님이 가라 하면 또 가고 그 다음날 또 가라 하면 또 가고 가고 해갖고 어디까지 왔냐. 마침내 가나안 땅까지 왔어요. 가나안 땅에 딱 오니까 아, 이게 네 자리라는 거예요. 보니까 옛날 떠났던 자기 고향보다도 더 형편없는 땅이에요. 더 문화도 발달하지 않았고요. 정말 친척도 없고, 하, 정말 냉랭한 데 와가지고 또 도착하자마자 또 가뭄까지 들었잖아요. 그러니까 또 어? 저기 어디야 이집트까지 내려갔다 다시 또 간신히 또 마누라 뺏길 뻔했는데 다 간신히 또 하나님의 은혜로 데리고 오면서 오히려 부자가 돼서 돌아왔잖아요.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랬습니까? 일흔다섯 살 때 내가 네 몸에서 말하자면 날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고 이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게 하겠다고 그렇게 축복을 해줬단 말입니다. 그런데 여든다섯이 될 때까지 십 년 동안 기다렸는데 아무런 응답이 없었어요. 아무런 응답이 없었어요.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어, 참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지만 그 당시 믿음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었잖아요. 십 년, 십 년 기다렸으니까 뭐 그래도 믿음이 좋은 편이죠. 근데 십 년 지나고 나니까 없어요. 아들은커녕 뭐 딸도 하나 없어. 그러니 어때요? 지금 여든다섯 살이면 사라는 일흔다섯 살. 일흔다섯 살이니까 아이고 이제 경수도 끝났고 뭐 이미 뭐 예순다섯 살 때 이미 저 경수도 끝났지만 뭐 지금은 이제 희망도 없으니까 아유 뭐 처음에는 그 늙은 종, 어? 에게 넘기려고 그랬죠. 근데 그 늙은 종이 아니라고 하나님이 그러니까 아 그러면 좀 더 기다려야 될 텐데 도저히 못 기다리는 이 예, 사라가 자기 여종 하갈을 어, 들이보냈단 말이죠. 후처로. 근데 우리가 그냥 보통 하갈하면 여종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때 이 하갈이 누구였냐면요. 그 이집트의 그때 왕 바로, 바로가 아브라함한테 이렇게 준 그 종들 중에서 또 물건 뭐 가축 중에서 그 따라온 사람이거든요. 그러니까 인, 저 왕이 준 여종이기 때문에요. 미인이고 아주 잘난 여자예요. 아주 우리식으로 말하면 신여성이고 아주 대단한 여성이에요. 단지 이 지금 나라가 달라서 그냥 노예로 온 것뿐이지 대단한 여자거든요. 아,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싫겠어요. 아, 좋지. 그 더군다나 마누라까지 허락했으니 얼마나 좋아요. 그러니까 뭐, 어, 뭐 바로 뭐 괜찮겠어? 하고 그냥, 그냥 후처를 받아들여가지고 아들을 덜컥 낳네.
그러니까 뭐 그냥 팔십육 세 애를 하나 안 낳았으니까 뭐 세상 만사 별거 뭐 아, 하나님이 뭐 이제 아들 안 줘도 괜찮겠어요. 너무 좋은 거예요. 기도할 것도 없어요. 이렇게 좋은 거를 갖다가 부인도 둘 생겼지. 이제 부인도 둘이지. 이제 애도 하나 생겼지. 뭐 세상 걱정거리 없어요. 그러니까 기도 않는 것이죠. 우리가 생각할 때 너무 일이 잘 되면 기도 안 해요. 또 아들같이 이렇게 참 원했던 아들이 이렇게 생겨나면 기도 안 해요. 그래서 심지어 사랑하는 아들도 기도의 훼방꾼이 될 수 있어요. 그 기도의 훼방꾼들이 참 많아요. 우리가 기도하면서 기도가 응답이 안 되는 이유 중에는 사탄이 우리 기도를 또 방해하고 또 악의 영들이 우리의 기도를 막고 있어요. 그래서 기도 응답이 와도 빨리 못 받을 수가 있어요. 다니엘이 기도하고 난 다음에 기도할 때 바로 천사가 그 응답을 갖고 내려오는데 내려오는 중에 이 마귀하고 싸우는 통에 어? 삼 주 동안 못 내려왔어요. 그러다가 막 미가엘 천사장이 와가지고 어? 간신히 이제 그, 그, 그 마귀의 그 진을 뚫고 내려와가지고 응답을 해줬어요. 네가 바로 기도할 때 다니엘이 너 기도할 그 순간에 바로 응답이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기도 응답 또는 기도를 방해하는 훼방꾼들이 있다는 거예요. 어, 이게 크게 한 여섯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그걸 다시 큰 묶음으로 세 묶음으로 나눌 수 있어요. 먼저 하나님과 나 사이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뭐냐? 어, 전에 제일 첫날 얘기했죠. 우리는 기도하기 싫어한다. 왜? 내 자신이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 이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할 건 다 해요. 기도만 빼고. 어, 기도책도 봐요. 기도가 중요하다고 설교까지 해요. 그러면서도 목사가 기도 안 해요. 다른 사람들도 다 기도가 중요하다고 얘기해요. 그리고 아이고 김 집사님 기도하세요. 아 그런 일 있으면 기도하시면요 하나님 다 응답해요. 근데 본인은 정작 기도 안 해. 또 그런 충고 받은 사람도 기도 안 해. 가장 중요한 게 뭐냐? 나 자신을 믿기 때문에 기도만 빼고 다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분들이 하는 생각이 뭐냐면 다 해보고 안 되면 기도하지. 그러니까 에, 그런 말 하잖아요. 아유, 기도할 정도로 그렇게 심각하진 않아요. 그 말이 뭔 말입니까? 내가 할 거 다 해보고 도저히 안 되면 그때 내가 기도하겠다는 거잖아요.